여기 한 아버지가 있습니다. 대기업 임원으로 퇴직하였지만 사실 그는 노동으로 번 소득보다는 부동산인 자본소득으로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습니다. 오십억 부자 아빠의 현실 경제 수업. 오늘의 책은 아들아 돈공부 해야 한다입니다. 얘들아, 이 시대 최고의 극한 직업이 청춘이래. 커피를 마시는 동안 옆 테이블에서 들리는 내 또래 청년들의 이야기를 듣고 엄마와 나는 눈이 마주쳤다. 사실 그 전에 우리는 주거 사다리가 끊겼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너희들 미래를 걱정하고 있던 중이었다. 예전에는 대학 입학이나 취업, 이직, 결혼 등으로 부모에게서 독립하면 월급에서 시작해서 월급과 저축으로 종잣돈을 만들고 거기에 대출을 더해 부동산을 매입했다. 부동산으로 자산을 증식하여 노후 안전자산 마련까지의 단계로 올라갔다. 그러나 요즘은 저금리로 저축을 통해 종잣돈을 마련하는 일이 어렵고 대출 규제와 집값 폭등으로 부동산 투자를 통한 자산 증식의 통로가 막혀버렸다. 재테크의 경로가 막혀 우리 아들들은 오직 근로소득으로만 백 세까지 살아야 할 수도 있다. 지금 일본에서는 팔십 세 노인이 고속도로 통과 요금을 받는 일을 한다고 한다. 우리나라에서도 죽음의 순간까지도 노동해야 하는 시대가 펼쳐질까 걱정됐다. 아버지가 너희에게 줄 수 있는 종잣돈은 그리 많지 않다. 대신에 아버지의 경험을 네 가지로 정리해서 말한다. 첫째, 현 시대의 돈의 원리를 알아야 한다. 이젠 돈을 은행이나 금고에 쌓아도 쌓이지 않는 시대다. 저금리 시대의 돈은 여름 호수 속의 물이다. 시간이 지날수록 증발하여 점점 사라진다. 돈의 가치가 하락하는 저금리 고인플레이션의 시대다. 이럴 땐 돈이 스스로 쌓여가는 자산에 투자해야 한다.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금이 될 수도 있으며 주식이 될 수도 있다. 둘째, 투자는 장기전이다. 너는 최후의 승자가 되겠다는 마음으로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다. 가장 경계할 대상은 조급한 마음이다. 밥 짓는 것처럼 뜸이 제대로 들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인내가 필요하다. 그래서 영끌이나 빚투는 정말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 빚은 시간이 감당할 수 없는 무거운 짐이라 장기전에서는 버틸 장사가 없다. 너는 투자에선 최후의 승자가 되겠다는 느긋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셋째, 정기적인 소득으로 돈 모으는 재미를 들여야 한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버는 것뿐 아니라 모으는 것도 생각하라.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큰 부를 이룬 미국의 정치가 벤자민 프랭클린의 조언이다. 월급과 같은 정기적인 소득을 가지고 그것을 아껴서 종잣돈을 만드는 재미를 느껴야 한다. 넷째, 정보의 인프라를 구축해라. 살면서 접하는 일상의 정보는 그 사람의 경제관념을 바꾼다. 너희 엄마는 집을 사기 전 그 지역에서 먼저 전세로 살아보고 그 다음에 집을 샀다. 살아있는 정보를 얻는 방법은 그곳에서 살아보는 것이고 그곳의 부자들과 친해져서 그 사람들의 통찰을 배우는 것이다. 이 모든 과정 전에 너는 우선 견뎌야 한다. 세상의 모든 성공은 고통이라는 죽음의 계속을 지닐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는 떨어지지 않고 그냥 버티는 것이 최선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웃는 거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더 좋은 책으로 다시 찾아뵐게요.